삐잉입니다. 오늘은 쪼마에서 구매한 물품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이거 작품 진열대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다음에 이거 쇠자고요. 다음에 컬러 브러쉬, 다음에 이거 빨간 컵이고요. 다음에 이거 코르크 병이고요. 지금 뚜껑이 제가 이거 열어놨어요. 그 다음에 생모래, 그리고 설탕 표현제고요. 그 다음에 버터 표현제, 그 다음에 이거 접시랑 그릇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무늬컵인데 여기다 콜라 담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소주컵이고요. 그리고 점토 보관하는 그 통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원형 틀이고요. 접시나 케이크 만들 때 쓰려고 샀어요. 이렇게 이것도 점토 보관통이고요. 그 제일 큰 걸로 샀어요. 네, 이렇게 사가지고 26,000원인가 27,000원 들었고요. 이상 삐잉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